안녕하세요. 오늘은 권리금에 관한 상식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설명에 앞서 기본 용어 먼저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상가임대차법에 따르면 권리금이란 상가 건물을 임차해서 영업하려는 자가 영업시설 비품 거래처, 신용 영업상 노하우 건물 위치에 따른 이점 등 상가 건물의 유형, 무형 재산적 가치의 양도 또는 이용 대가로서 임대인, 임차인에게 보증금과 차임 이외에 지급하는 금전대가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10층짜리 고층 건물 중 1층을 건물주에게 매달 임차료를 내는 조건으로 임차했다고 합시다. 1층을 시설 유지 보수하고 인테리어도 예쁘게 하는 등 정성을 들여 스타벅스 커피점을 만들었고 정성을 다한 결과 단골 고객층이 형성됐다고 합시다. 그렇게 장사가 매우 잘 되는 가운데 사정이 생겨서 임차를 그만둬야 하는 시점이 생기면 내가 임차해서 사용하는 그 공간에 다른 사람들이 새로운 임차인으로 들어서려고 하겠죠. 그 커피점의 장사가 매우 잘 되니까요. 그러면 나는 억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몇 년 동안 돈을 들여서 인테리어도 하는 등 각종 노력을 해서 이렇게 장사가 잘 되는 건데 내가 나가고 새롭게 들어오는 신규 임차인은 건물주에게 임차료만 지불하고 그 커피점의 점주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임차인인 나는 신규 임차인인 사람과 권리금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내가 그 커피점 운영을 위해 들였던 모든 노력에 대한 결과를 신규 임차인이 누리는 대가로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받는 것이죠. 임차 기간이 종료되는 시점에서 임차인인 내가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받는 권리금에 대해서는 건물주가 손을 댈 수 없도록 상가임대차법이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권리금은 아무래도 금액이 큰 만큼 거기 관련된 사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 임차인이 우리 가게는 손님이 많이 오고 매출이 좋아서 지금 이 가게 점주가 되면 돈 많이 벌 수 있다 하고 신규 임차인을 속여서 신규 임차인으로부터 권리금을 받고 튀는 사례도 꽤 많죠. 그래서 신규 임차인이 될 사람들은 어떤 가게를 인수하기 위해 그 가게의 기존 점주와 권리금 계약을 할 때는 최소한 몇 개월 동안은 그 가게를 유심히 조사해봐야 하는 것이죠. 오늘 내용 도움되셨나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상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